그날 새벽 거울은 다시 나를 불렀다. 표면은 출렁였고 나는 아무 말 없이 손을 뻗었다. 순간 모든 게 안쪽으로 무너졌다. 빛과 그림자가 소용돌이치며 나를 삼켰다. 중력은 뒤집혔고 하늘엔 가로등이 떠 있었다. 계단은 어딘가를 향하지 않았고 나는 계속 올라갔다. 그때 웃는 고양이가 나를 지켜보고 있었다. 열리고 닫히는 문들 그 안엔 모두 다른 세계가 있었다. 하늘에선 퍼즐 조각들이 비처럼 쏟아졌다. 그중 하나를 손에 쥔 순간 빛이 나를 감쌌다. 문이 나타났다. 열리기 전부터 날 기다리고 있었던 듯 그 안엔 거꾸로 자라는 정원이 있었다.